하나님 감사합니다. 날씨의 변화를 볼 때마다 창조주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자연 섭리를 찬양하며 감사합니다. 예전과 다른 뚜렷한 사계절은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나라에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주시고 각 계절마다 바라볼 수 있는 아름다운 자연을 주시고 그 자연과 함께 살아가는 일상의 삶을 주셨음에 감사합니다. 변화될 때마다 맞추어 살아가는 적응력도 주시고 그 변화를 감탄하는 감성도 주시고 높아지는 하늘과 더 또렷해지는 붉은 노을을 보면서 주의 창조 세계가 아름답기에 경탄하게 됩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이 피조 세계를 다스리시며 살피시고 계심을 알기에, 그리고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한 우리 사람이 타락하고 더러워졌음에도 다시 회복시키고자 아들을 내어주시고 십자가 사건으로 우리를 다시 주의 백성으로 주의 자녀되게 하신 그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방금 부른 찬송의 가사처럼 어저께나 오늘이나 앞으로도 영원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약속하신 대로 그 언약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시는 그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영원히 찬양하기 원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바램과 소원보다 악한 유혹이 점점 더 많아지고 교묘하게 우리를 속이면서 이간질하듯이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거짓 말씀들도 많아지기에 우리를 잘 지켜갈 수 있기를 또한 간구합니다. 예전과 정말 다른 세상이 되었고 급격하게 변화하고 성장하는 사회 발전 속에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 나누는 대화 방법도 살아가는 방법들도 점점 더 세대 간 차이가 나타나고 차이를 넘어 갈등하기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를 인정하지 못하고 꼭 내 편으로 만들어야 하거나 상대방 편으로 몰아가는 것으로 그렇게 우리의 존재를 나누기도 하고 평가하기도 하는 안타까운 모습들도 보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같은 주제, 같은 말에 대해서도 전혀 다른 해석과 전달을 보면서 오히려 좋은 의도와 선한 목적이 중간에 변질되거나 왜곡되거나 잘못 전달될 때도 있음을 봅니다. 교회 안에서도 서로 소통하고 세대 간 화목함을 유지하기 위해 정말 많은 노력들을 하지만 그러지 못할 때도 있음을 고백합니다. 때론 나이와 경험으로, 때론 지식과 상식으로, 때론 인맥으로, 영향력으로, 신앙의 체험 수준으로, 심지어 돈으로 다양한 것을 앞세우며 자기를 드러내고자 하는 것을 볼 때도 있습니다. 이달의 찬양 가사처럼 정말 원하고 바라고 기도하는 것들은 주를 더욱더 의지하며 소망하는 것이고 주께서 우리의 보호와 기쁨이 되심을 신뢰하며 삼위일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기에 그 어느 것도 하나님보다 앞세우지 않게 하옵소서. 주일날의 말씀처럼 수많은 자랑거리, 사랑하는 것들, 즐기고 싶은 것들, 내세우고 싶은 것들 많지만 하나님 사랑하지 않는 것, 하나님보다 앞세우는 그런 악한 죄악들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거룩한 믿음 위에 세워나가고 또 살피는 훈련의 시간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 구십 세가 넘는 나이에 무릎 수술을 하는 집사님이 있습니다. 고령의 나이에 마취를 하고 수술을 하는 것이 큰 부담이요 위험이지만 더 나아질 건강과 삶을 기대하며 또 결단하며 기도하고 있사오니 모든 수술 과정 속에 작은 실수도 생겨나지 않게 하시고 수술 후에도 어떤 후유증도 발생하지 않도록 주님이 친히 모든 수술 시간과 과정 속에 친히 함께하여 주시고 주께서 주치의 되어 주옵소서. 또 수술 후 퇴원하신 분도 있고 회복 중인 분들, 통원 치료하시는 분들, 정기적으로 검사하며 증상을 지켜보시는 분들, 정말로 다양하게 그 몸과 마음을 치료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과 그 마음들과 그리고 가족들의 간호와 돌봄에도 주의 위로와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께 나아올 때에 삼 년의 소망을 가지고 주께서 주신 소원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결단하며 드리는 예물이 있고 또 간구가 있습니다. 매일매일 한자 한자 적어가며 드리는 그 간절한 간구들을 주님 받아주시옵소서. 이제 말씀 앞에 서고자 하오니 함께 하시고 또 친히 말씀하실 성령님을 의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골로새서 일 장입니다. 바울에게서 복음을 듣고 난 다음에 회심한 에바브라가 골로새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 교회가 지금 교회를 어지럽히는 이단 사상들 때문에 피해를 입었고 성도들을 미혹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교회가 온전히 말씀 위에 세워지도록 옥중에서 권면의 내용으로 보낸 서신서가 골로새서입니다. 그래서 골로새서에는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강조하는 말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먼저 초반은 대부분의 서신서와 같이 발신자와 수신자를 말하죠. 자기를 소개하고 인사말을 합니다. 우리 일 절과 이 절을 읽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바울이 직접 세운 교회가 아니다 보니까 골로새 교회 교인들 중 대부분은 바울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가 된 자신을 소개하면서 자신에게 복음을 전해받고 가르침을 받은 에바브라 역시 동일하게 복음의 증거자가 됨을 의미하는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 그 영지주의자들, 이제, 이제 뭐 많이 들어서 좀 아시잖아요. 영지주의자, 그러니까 영과 육을 따로 구분하여서 영적 세계만이 선한 것이라 말하는 거잖아요. 영지, 영적 지식을 통해서 구원을 얻는다고 주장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영, 육과 또 물질 세계를 악하다 말하고 창조주 하나님과 그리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무시합니다. 그저 영적 지식을 전하는 선생님 정도로만 왜곡하고 폄하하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신성, 예수님의 성육신, 십자가, 그리고 부활 사건, 이런 복음의 핵심 진리를 부정합니다. 그리고 또 사도들의 복음과 가르침이 잘못되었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당시 영지주의자들입니다. 오늘날에도 비슷한 이단들과 교회를 어지럽히는 잘못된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주변에 많이 있지요. 개인적 영적 체험이나 감정적 체험을 강조하면서 말씀의 권위와 교회의 전통을 무시하는 사람들도 나타납니다. 심지어 성령을 말할 때요, 기록된 성경이 이천 년 동안 추가되지 않는 것을 보면서 나에게 성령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면서 성경보다 내가 받은 은혜, 내가 받은 은사가 더 앞서다고 말하는 사람도 생겨납니다. 어떤 사람은 방언이나 성령의 은사가 하나도 없으면 그건 예수 믿는 증거가 없다고까지 말하면서 말씀보다 방언 받기를, 은사 받기를 더 힘쓰라 강조하고 자기가 방언을 받게 해주겠다는 그런 무지의 말도 서슴없이 합니다. 영의 세계는 신비하고 비밀스러운 것이 많으니 이 비밀을 풀어가야 한다면서 비유로 짝을 맞추고 성경 이곳저곳을 짜집기 하듯 맞춰가기도 합니다. 듣기에는 그럴듯해 보이죠. 특히 교회에 전통 있는 교회들은요, 성경의 권위를 훼손하지 않기 위해서 정말로 인간의 이성과 감성이 성경보다 앞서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절제를 많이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성경이 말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말하지 않으려는 그런 신중함이 있어요. 근데 그것을 좀 급한 사람들은 답답함으로 봐요. 그래서 성경을 갈망하는 사람들이, 성경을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이단의 가르침과 교리에 쉽게 넘어가기도 합니다. 나는 안 그래. 우리 집안이 몇 대째 기독교인데 내가 모태신앙이고 내가 지금 직분까지 받았는데, 여러분, 그게 우리를 지켜주는 게 아니에요.
특히 최근 코로나 상황 속에서 온라인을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졌잖아요. 게다가 에이아이까지 등장해서요, 사람들을 미혹하고 어지럽게 하는 것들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아시다시피 사람들을 속이는 방법이 너무나 쉽고 간편합니다. 구십 퍼센트의, 구십 퍼센트의 진실과 사실에 십 퍼센트 거짓말을 섞으면요, 대부분 속아 넘어간다고 하죠. 이것을 꾸준히 듣다 보면요, 어느새 나도 모르게 다 넘어가 있는 거예요. 심지어 올바른 지적을 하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도 그 거짓 뉴스들이, 거짓 선지자들이 말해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작정하고 기도할 때도요, 주의할 것이 있어요. 정말 잘못 알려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반드시 말씀과 함께 기도하셔야 됩니다. 말씀 없이 기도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하면요, 자기 의견과 자기 감정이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리는 심각한 착각을 하게 돼요. 기도가 잘 된다, 기도가 술술 풀린다, 그 표현의 의미가 뭔지는 알지만 자기 감정대로 자기 의견대로 막힘없이 하는 것은 정말 위험합니다. 자기 기분이, 자기 의견이 하나님의 음성으로 바뀌어져 버리는 심각한 오류를 가져올 수 있는 위험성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 한 장이라도, 아니 다만 몇 절이라도 말씀을 올바르게 읽고 묵상하면서 기도하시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하고 좋은 겁니다. 말씀 읽는 것조차 어려운 상황이라면 성경을 읽어주는 영상이나 음성을 들으셔도 괜찮습니다. 그조차 어려우면 우리 주일 말씀이나 새벽기도 말씀이 우리 교회 유튜브 채널에 올라가고 있으니까요, 그거 들으시고 함께 기도하셔도 좋습니다. 또 다른 건강한 교회의 말씀을 듣는 것도 괜찮습니다. 가급적이면 본교의 말씀을 듣는 것이 제일 좋겠지요. 저도 우리 또 저도 그렇고 우리 목사님들도 그렇고 다시 들어도 괜찮구나, 은혜가 있구나, 그렇게 느껴지게끔 정말 말씀 해석에 대해서 올바르게 해석하려고 애쓰고 있고 올바르게 전하려고 노력하고 있음을 저도 옆에서 보게 됩니다. 집에서 먹는 밥이 최고로 맛있다 말하기는 좀 어렵, 어렵지만 그래도 가장 안전하고 나를 위한 밥이구나, 가장 나에게 맞는 밥이구나, 그렇게 여기시면 더 좋겠다 싶습니다. 사도 바울이 자기가 세운 교회도 아닌 골로새 교회를 염려하며 이런 이단 사상과 교회를 어지럽게 하는 잘못된 가르침들, 또 미혹하는 말들로부터 교회를 지켜내고자 하는 그 간절한 그 마음들, 또 그 이유가 여러분 발견되지 않나요? 에바브라를 지켜주기 위함인가요? 자기가 전한 말을 부끄럽지 않게 하기 위해서인가요? 바울이 지켜내고자 하는 것은요, 바로 복음입니다. 예수를 지켜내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골로새에서는요, 이 골로새, 골로새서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 또 그리스도와의 연합된 삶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깊이 있게 설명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나오는데 잠시 후에 읽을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이제 바울은 소개와 인사를 한 다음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지 않고 감사 인사를 합니다. 골로새 교회를 세우지도 않았고 방문하지도 않았던 바울이 뭐가 감사해서 골로새 교인들에게 이런 인사를 할까요? 그 내용이 뭔지 우리 삼 절부터 팔 절까지를 조금 빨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음이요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앞서 설명드린 대로 복음, 이 진리의 말씀으로 인해 감사해하고 있죠. 여기서 감사하다는 이 단어는요, 특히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의 의미가 더 큰 단어입니다. 그래서 골로새 교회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또 신실한 일꾼을 만나게 하신 은혜, 열매 맺는 믿음 생활에 대해서 먼저 감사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도하러 간 곳에서 예수 믿으세요, 교회 다니세요, 그렇게 어, 복음을 증거하고 권면하고 또 우리 교회를 소개하고 안내지를 주잖아요. 만약에 우리가 전도할 때에 상대방이 저 뭐 어느 어느 교회 다녀요 라고 말하게 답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에이 뭐 교회라고 다 똑같은 교회인가요? 우리 교회 오셔야죠. 그렇게 말한다면 상대방이 어떤 느낌을 가질까요? 그건 무례입니다. 상대방 교회와 그 교회를 선택한 고민과 신중함을 우리가 비방하고 낮추는 꼴이 되는 거죠. 그럴 때는 오히려 감사를 고백하는 게 낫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전도하는 곳에 이렇게 이미 예수를 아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 감사합니다. 교회를 열심히, 열심히 다니는 사람을 우리 눈으로 보게 하심에 우리가 전도할 때 위로가 되고 힘이 됩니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우리 말고도 이렇게 전도하는 사람들을 이미 보내주시고 그들로 인하여서 이 지역에 예수 믿는 사람이 있음에 감사합니다. 우리도 그 믿음 가지고 더 열심히 수고하겠습니다. 이것이 더 맞는 모습이잖아요. 그런데 여기 우리가 전도할 사람이 없네, 아이 괜히 왔어, 시간, 낭, 시간 낭비했네, 그렇게 말할 게 아닌 겁니다. 전도를 해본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을 만나는 것이 은혜이고 또 다른 힘이 되는 것을 알아요. 하나님이 우리 말고도 이렇게 여러 곳을 통해서 일하고 계심을 확인하기 때문에 그 전도의 현장에서만 맛볼 수 있는 어떤 감사와 감격이 있잖아요.
그러니 전도하는 모습을 보거든 저도 교회 다녀요. 오늘날 전도하기 힘들 텐데 참 귀한 일 하십니다. 힘내세요. 한마디 하면 그것이 나에게도 은혜이고 그 사람에게도 은혜인 거죠. 그렇게 응원해 주시는 것이 그것이 맞습니다. 그렇다고 이단들에게까지 하시는 마시, 하시는 마시고요. 칠 절과 팔 절을 보세요. 에바브라를 언급하면서 팔 절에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알렸다고 하잖아요. 이 구절의 해석을 잘해보면요, 참 은혜가 됩니다. 공동번역이 해석을 잘해서 번역했는데 이런 내용이에요. 에바브라는 골로새 교회 여러분들이 성령을 통해서 사랑의 생활을 잘하고 있다는 소식을 우리에게 알려준 사람입니다. 여러분, 쉬운 말로 표현하면 교회와 성도님들을 자랑한 거예요. 성도 간의 사랑으로 대하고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며 복음을 듣고 전하는 그런 교인들이라고. 물론 이단 때문에 어려움이 있고 교회를 어지럽히는 내부자가 있어도 그런 상황보다는 자랑하고 감사할 말을 먼저 전해주었다는 거죠. 여러분, 이 구절이 참 은혜가 되지 않나요? 어디 가서 불평의 말, 지적의 말을 먼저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상대방이 그냥 툭 던진 말, 그 교회 요즘 어려운 거 없어? 그러면 정말 어려운 것들을 찾고 찾고 찾아서 어려운 말을 먼저 불평처럼 이야기할 때 있어요. 일부러 그 어려운 것이 우리 교회 다인 것처럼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정말 있어요. 요즘 어려운 교회가, 어려움 없는 교회가 어디 있겠어요? 그럼에도 우리 교회는 이러이러한 감사함이 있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 그게 덕이 되고 그 사람이 정말로 신앙인 맞구나라고 평가하는 그런 수준 높은 답이 되는 거잖아요. 에바브라가 참 멋있는 것 같아요. 정말 바울의 표현처럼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고 교회를 사랑하는 일꾼이고 교회를 먼저 생각할 줄 아는 그런 복음의 사람이라는 것을 이 한 구절 해석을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모습을 갖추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바울은 골로새 교회 교인들을 향해서 기도합니다. 그 기도의 내용이 무엇인지 볼까요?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를 읽습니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무엇보다 하나님 알게 되기를 기도하고 있지요. 계속해서 성, 성장하고 성숙하며 열매 맺는 삶을 살기를 그렇게 중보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에서 말하는 견딤과 이 오래 참음은 대적자를 향한 태도를 말하는 거예요. 나를 반대하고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어렵게 하는 그 상대방을 향, 상대방을 향해서 복수가 아니라 참음으로, 인내함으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인내로 성장할 것을 당부하고 있는 거죠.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이건 신뢰의 문제거든요. 원수 갚는 것이 하나님께 있다 말씀하셨잖아요. 내 억울함을 풀어주실 분도 하나님이시에요. 내 원한, 내 속상함 다 들으시고 하나님의 때에 갚아주신다 분명히 약속하셨죠. 그 언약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죠. 십삼 절부터는 그리스도에 대해 구속주로, 창조주로, 교회의 머리로, 화평의 주로 설명합니다. 우리에게는 익숙하고 많이 들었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표현이지만 여러분, 이 기본적 복음이요, 또 복음의 핵심이 약한 우리 골로새 교회 교인들에게 바울은 복음을 깊이 있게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조금 길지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바울의 설명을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십삼 절부터 이십 절까지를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 사함을 얻었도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주일날 흠 없는 자녀라고 또 설교했는데요. 그 바울의 표현이 또 나옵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그리스도로 인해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고 흠 없고 책망할 것 없게 하신 그 은혜를 설명하죠. 그러면서 이십이 절에 그 믿음 위에 굳게 서라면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처럼 구속주와 창조주로 또 교회의 머리로 설명한 다음에 그리스도의 이 몸된 교회를 위해서 바울이 어떤 태도를 가지고 일하고 있는지를 설명하고 있거든요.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을 읽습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내가 교회에 일꾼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먼저 바울은 골로새 교회 교인들 때문에 받았던 직접적 고난이 없잖아요. 그럼에도 복음을 받아들인 이방인들이 받는 그 괴로움을 대변하면서 그 고난과 괴로움을 기뻐한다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경험하는 모든 고난과 괴로움들이 전부 그리스도 예수를 증거하다가 만난 괴로움이기 때문에 사도된 자로서 또 복음을 증거하는 자로서 이 모든 괴로움을 기꺼이 받는다는 그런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디까지 생각하냐면요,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라고까지 얘기하죠. 여러분, 먼저 오해하지 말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과 죽음이 충분치 않아서 무언가 더 고난을 누려야 되는 거냐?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죄인된 인간을 구속하기 위해서 정말로 최고의 고통과 고난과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바울이 말하는 여기서 남은 고난이라는 것은 교회가 성장하기 위해서 또 복음이 더 넓게 전파되기 위해서 필요한 고난이 있고 반드시 만나야 되는 고난이 있는데 바울 자신에게뿐만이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까지도 그 고난이 주어졌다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그리스도를 따라가기 위해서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것도 같은 의미로 볼 수 있는 겁니다. 앞서 설명드린 대로 골로새 교회 안에는 복음을 왜곡하고 예수의 신성을 부인했던 그런 사람들이 있었고요. 그런 사람들 때문에 예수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약했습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라는 그 위대한 명령을 남긴 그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기 위해서는 필히 고난을 받을 수밖에 없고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것인데, 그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받게 되는 이 어려움을 내 육체에 채우겠다고, 교회를 위해서 그 괴로움을 내가 감당하겠다고 바울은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매일매일 그 고난을 당하면서 또 이겨내고 있다는 것이 바로 육체에 채운다는 그런 해석입니다. 바울은 가장 중요한 사명이 무엇인지를 알고 살았던 거예요. 그로 인해 받는 고난을 받아들인 이유는 바로 교회 때문입니다. 예수 때문인 거예요. 주의 몸된 교회가 확장되어져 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 그 구원 사역과 선교 사역이 넓혀져 가게 되기를 바울은 간절히 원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오늘날 도전해야 할 주제이기도 하죠. 오늘의 이 말씀들을 기억하며 기도하실 때에 정말로 교묘하게 파고드는 이단 사상과 또 잘못된 신앙들 앞에서 오직 말씀, 오직 은혜로 살아가기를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 말씀보다 앞설 수 있는 것은 그 어떤 것도 없음을 알고 말씀 중심으로 말씀 가까이 하며 살아가는 그런 습관 되기를 또한 기도 부탁드립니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